아따, 아따, 길 좋다. 아이고. 자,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어, 오랜만도 아니네. 얼마 전에 왔었는데 여기가 두물머리, 두불이 두물이 만나는 곳. 음, 이젠 안녕. 꿈꾸는 별장. 어, 이름을 다시 지어야 되겠어요. 꿈꾸는 별장이 아니고 꿈을 이루게 해주는 별장. 아, 자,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실장님이 기막히 진짜라면서 계약이 어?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계약이 많이 됐다고. 그래서 내가 못 믿는다겠어요. 말이 되냐고. 이 다른 데는 잘 안 되는데 어떻게 여기만 될 수 있냐고. 그래서 일단 넌 와서 보라고 해서 와 봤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만 해도 뭐 건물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꿈꾸는 별장. 오랜만에 아직 건물은 다 안 들어섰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응? 다 그대로네? 야, 뭐냐? 이, 야, 아니 지금 가만히 있어봐. 삼 개월 됐나? 삼 개월 전에 왔을 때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야, 이 어이가 없네. 저번에 왔고 하나도 없어서 깜짝 놀랐는데? 아하. 와, 여기도 다 생겼구나. 가보자. 헤이 헤이. 어이, 나오셨습니까?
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있어요.
뭐 살 뺀다고 하더니 뭐 배는 그대로네요?
아, 뭐 대표님도 똑같은데 뭐.
<laughs> 아니, 나 좀 슬림해졌는데?
<laughs> 아, 그래요?
근데 그라 이게 이게 뭡니까?
여기 이제 저희 현장이 예.
와, 미쳐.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작년, 작년에 분양 끝났는데 이제 지금 집 짓는 집이 한 스무 곳 정도 되고요.
진짜네?
구월 후반기에 또 이제 집 짓는 데가 열 곳 이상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요?
예.
예전에 제 작년에 찍었을 때 다 분양이 완판이 됐다 해갖고 그때 계약된 분들이 지금 세컨하우스인 거고요.
네.
그리고 어 제가 여기 실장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앞전에 제가 소개했던 거는 저 위에 저게 삼 단지였나요? 이 단지?
어디요?
저, 저 위에 올라가서 이 단지, 저, 저번에 이 단지를 소개했는데
저 위에, 아, 이, 이 단지. 네. 네네네. 사십 필지 이상 계약이 됐죠.
진짜요?
예, 그러니까 일 단지 작년에 저희가 사십 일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칠십일 개 다 계약이 끝났잖아요.
어.
이 단지는 백십일 개 필지인데 그 중에 일 차분 사십 개의 분양이 완료됐어요.
어.
그래서 이 차분 토목이 시작해서 저희가 이제 우리 가보까 피디님하고 이 차분 안내를 제일 최초로 먼저 안내를 하는 거예요, 오늘.
어. 응. 맞아요. 아, 오늘.
네네네.
그 내가 이건 믿을 수가 없는 게, 네 개면 내가 이해가 가.
네 개.
네 개 계약했으면.
네, 사십 개 계약했죠.
아니, 요즘에 경기가 그래요, 보통. 근데 여기는 뭐냐고.
네네, 맞아요.
자, 그래서 제가 시험 통할 때 그러면 계약서라도 난 봐야겠다.
어, 아, 다 보여드릴 수 있죠.
보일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래야 이게 신뢰가 가는, 믿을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일 단지부터 싹 훑어드릴게요. 저희 작년에 일 차분 분양할 때 그 풍수지리 관련해서 전문가분들이 한 서너 분 오셨어요.
왜요?
완벽한 자리라고 얘기하고 가세요, 다. 왜냐면, 예, 손님, 손님들이, 손, 아니, 풍수지리를 많이 믿는 손님들이 계시잖아요.
아니, 제가 그 영상 저도 그때 효종, 어, 그 영상 보고?
그분들은 항상 결정하기 전에 모시고 와서 확인을 하고 결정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일단 저희가 이제 일 단지 내에서는 삼만 평 둘레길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천 평짜리 공원이 있고, 이 단지로 넘어가면, 이 단지로 넘어가면 팔백 평짜리 잔디공원이 있어요.
그렇죠. 어, 이 단지가 저번에 오월 달에, 어, 어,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저희의 커뮤니티고요.
음,
그리고 단지 내에, 어, 우리 무인 카페, 편의점, 세탁방, 그리고 이제 유료로 운영되는 저희가 분양할 예정인데 식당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뭐 관리소 사무소 보이시죠?
예, 예.
네, 세컨하우스 단지 관리사무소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늘 상주에 계시고, 주 관련된 것도.
아이고, 음, 그래. 오늘은 다른 거보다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만 구경해도,
네네네. 그리고 다른 단지는 이렇게 분양이 안 돼요?
아유. <laughs> 지금 약 올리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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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제가 가는 데는 다 잘 돼요.
아, 그래요. 그렇죠.
제가 가는 데는 다 잘, 잘 돼.
그러니까. <laughs>
아니, 박 부장님, 저거 주택이에요?
네. 예, 예.
아니면 카페?
어, 아니죠. 이분 또 이렇게 독특한 형태의 집을 원하셔서 본인이 외부 건축을 의뢰하셔서 지으신 거예요. 저희 회사 건축도 있는데 요렇게 의뢰하셔서 지으셨어요.
음, 네. 지금 짓고 있는 것들이 작년에?
분양된 칠십일 개 세대들, 그 중에 먼저 집 짓고자 하신 분들이 일정 잡아서 외부 건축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희 회사 건축이 아홉 개.
예. 어. 아홉 개.
네네. 요런 건 이제 저희 회사 건축 C타입 저희 건축이고요.
이해가 돼.
외부 건축이고, 요쪽은 다 외부 건축,
아, 저, 저 뒤에 있는 것도 외부 건축.
또 외부 건축. 저희 회사 특징이 땅 매입을 하시고 건축은 저희한테 의뢰하셔도 되고 외부의 건축을 의뢰하셔서 지으셔도 되고.
예. 음. 음.
그리고 여기로 와보시면 캠핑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캠핑존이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뭐 자기가 자기 땅에 어떻게 살 것이에 대해서.
와, 씨. 야, 벌, 야, 나중에 다 되면 진짜, 어, 말 그대로 마을, 도시. 네.
여기 지금 모강리에서 많이 저희가 이백 세대가 들어오면 꽤 큰 마을 하나가 모강리에 생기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평당이,
네. 평당 백삼십오만 원 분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저희가 사업을 구상할 때 일 단지 성공을 하면 이 단지 때는 일, 이십만 원 올려서 분양을 하거든요.
그러려고 했죠.
근데 최초에 그런 계획을 했는데 뭐 저희가 좀 낮춰서 오만 원만 올려서 백삼십오만 원에 이 단지는 분양을 할 거예요.
아.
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는 뭐라 해야 되나? 여기 경기를 거꾸로 탄다고 해야 되나? 어?
<coughs> 경기를 거꾸로 탄다는 것보단
어. 음.
정말 쓸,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여유 있는 분들이 정말 쓰고 싶어서 쓰는, 어렵지만 선택을 하시는 자리거든.
음. 그만큼 또 이제 믿을 수 있는 곳이고.
네. 그렇죠. 저희 꿈꾸는 별장은 여기가 십오 차 현장이라 그 전에 계속 저희 현장을 보셨던 분들은, 예, 아시거든요.
아. 어, 그쵸. 쭉 지키, 지켜보던 분들.
그래서 지켜보던 분들이 다시 오시는 거라.
맞아요. 야, 저기는 저기가 중앙공원이잖아요.
네, 중앙공원이 이따 올라가서 잠깐 뵐게요.
중앙공원에 저, 저 무슨 계단식으로,
저기는 이제 뭐 공연장.
네, 공연장.
네, 요 앞쪽에 보시면은 공연장이 있고요.
어. 아, 그래요?
이게 사실은 거북이 모양이에요. 요 앞쪽에 머리, 뒤에 거북이 등.
어, 한번 또 둘러보시죠.
네네.
아, 앞에 이 테라스?
네, 이거 우리 건축주분이 마당 디자인을 하셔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꾸며드렸거든요.
어, 아, 그분이 직접 디자인을 해오셨구나.
네네. 네.
아, 여기는 잔디밭과 예, 약간 자갈돌?
네.
파쇄석이 아닌, 다들 보면 파쇄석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 아, 이거 맨발 걷기 하시려고 하는구나.
적벽돌로, 헤링본 타일로, 스타일로 적벽돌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음.
화롯대에 놓으시고, 예.
아, 저기다 화롯대 놓고,
이게 저희 이제 요 건축은 저희 꿈, 꿈집연구소의 타입 B, B 타입이고, 예.
예. 아, 이게 B타입으로. 어쨌든 이 건축주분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죠?
아니요, 젊으세요.
아, 젊어요?
젊으시고 커스텀 본인이 마당은 원하신 대로 꾸미실 수가 있어요.
음,
그 재미고요. 그게.
음,
이쪽 보시면은 이제 둘레길 입구예요. 여기서 한 시간 반 코스 걸어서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음,
차는 이동을 못해요. 이따가 저랑 같이 이제 차로 이동 잠깐 하실 텐데, 그거는 이제 분양하는 동안만, 분양팀만 이동을 하시는 거고.
네. 야, 여기 스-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구나.
여기 이제 왼쪽 오른쪽 찍고, 자, 보세요. 여기가 이제 우리 원래 저기 두메향기 공원일 때 사용되던 커피숍 자리인데 일 층, 일 층, 삼 층 나눠서 편의점, 뭐 카페, 그리고 세탁방.
음, 아, 굳이 위에서, 음.
여기는 이제 천 평짜리 공원.
아, 이 공원. 옛날 볼, 옛날에 볼 때보다 더 좋구나. 풀들이 많이 자라서 그런가?
예.
아, 야, 강아지들이 막 뛰어다니고 있는 <laughs> 그런 느낌.
그렇죠. 여기 저희 현장이 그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반려묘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입지의 자리죠.
예. 아, 여기 뛰어다녀도 되는 거야, 나중에요?
그렇죠. 그럼요.
어, 그,
사람 주말에 이제 텐트도 작은 게 있으면 텐트 쳐놓고 이제 노시기도 하시고.
음, 아, 그런 텐트.
사실 요 자리는 바베큐 자리예요. 여기서 바베큐 해가지고 이 옆으로 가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아, 여기에서요?
네.
야, 이- 진짜 해외에 와 있는 해외 리조트 있잖아요.
리조트죠. 네.
어.
요 밑이 이제 아까 보셨던 식당 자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걷는 자리가 여기가 이제 거북이 등이에요.
아, 거북이 등.
예, 예, 여기가 거북머리 공원이거든요.
네.
그 거북이 머리가 여기 있어요.
어, 그러네요. 거북머리.
이 거북이 머리는 이제 폴딩 도어로 사면창이 다 열리는데 세미나룸이에요. 혹은 콘서트장.
음.
여기 간이, 네네네.
아, 이게 아까 저 멀리서 봤었던, 어.
여기 이제 그 콘서트 할 수 있는 간이 공연장이고요.
어.
저 폴딩을 싹 열어서 버스킹 같은 거를 하실 수가 있고,
아. 아, 이건 제일 좋은 자리인데, 이거? 아, 위에보다?
이 자리가 명당 자리인데 분양을 저희가 전체를 위해서 안 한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와, 이 산자락들이 이렇게 중앙공원. 자, 우리, 우리 저번에 소개했던 이 단지도 한번,
이 단지 이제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리고, 예.
예.
그리고
참, 감회가 새롭네. 내가 이렇게 변할 줄은. 그렇잖아요. 이 남들은 이 먼저 안 간 길을 안 가잖아요.
네.
남들이 간 다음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일 단지 최초 분양 받으신 분들은 이 상태가 아니었고 흙밭으로 쭉 돼 있을 때 선 분양을 받으셔서 지금 집을 나름대로 짓고 계시는 요 형, 형태가 된 거예요.
그때는, 어, 어, 어,
이 단지 역시도 현재는 열한 개 필지가 토목이 돼 있고요.
이런, 음,
어제부터 그 외에 아래쪽 단 필지 토목이 시작됐어요. 일단 한번 가보실게요.
음, 알겠어.
함께 가볼까?
이 단지 규모는 만 이천 평 정도 되고요.
어.
필지수는 백십일 개.
만 이천 평, 백십일 개.
네. 구십 평부터 백팔십 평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주력 평형은 백 평 조금 넘는 크기, 백삼 평, 뭐 백육 평 요 정도.
현, 어, 음, 여기는 현재 건축물 들어와 있는 거는 아직은 없는 상태.
네, 여기는 열한 개 필지 허가 먼저 나서 허가난 필지 토목이 완료가 됐고요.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로 입구 들어와서 이 단지 요쪽 밑으로는 구월 이후 시월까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공사 시작해서 시월이면은 공사 좀 마무리 될 거고, 요 위쪽은 십일월부터 해서 어, 내년 봄쯤이면 전체 다 이제 토목공사는 완료가 돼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요 중턱에 요 두 개는 팔백 평 정도 규모가 되는 잔디공원, 이따가 올라가서 잠깐 내려오시면 잠깐 볼게요.
아, 아,
요거는 뭐 퍼팅도 할 수 있, 퍼팅 연습도 하시거나 아니면 아이들 뛰어놀고 강아지들하고 산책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공원이에요.
그래요? 어, 어, 공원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총 여기는 저희가 커뮤니티가 삼만 평 둘레길, 천 평 중앙공원, 팔백 평 잔디공원,
음, 음, 음. 그러면 여기가, 어, 구십, 아니, 사십 필지?
백십일 개 필지 중에 현재 사십 개가 나갔고요.
네, 사십 개 정도? 어, 그러면 어디 어디가 나갔는지도 알 수 있어요?
예.
대략
어, 위쪽 그, 이게 다 각자 니즈가 틀리기 때문에 아래쪽 조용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요 아래 필지수 위주로 구매를 하셨고, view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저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view가 잘 나오니까
뜨문뜨문. 아, 어, 나는 뭐니 뭐니 해도 view야 하는 분들이, 어, 이게,
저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되죠. 여기도 다 거의 팔렸고요.
예,
토목된 데는 세 필지가 현재 남아 있습니다.
저번에 여기서 소개를 했었는데, 이게 소개한 그 자리는 일찍 나가요.
네네. 일찍 나가죠.
맞아.
여기, 여긴 다 팔렸어요, 이미.
어, 그래요.
요 라인 쭉 다 팔렸고요.
그러면 뒤에 이제 분양을 하고 싶은 분들은, 계약하고 싶으면 저 위쪽, 어, 비둘기 숨어 있다 나가네.
네, 여기. 네네.
저 윗자리가 왠지 되게 좋아 보이네요. 저 바위가 있어서 그런가?
저 바위 자리가 요거 이십사 번 요 정도 위치 되거든요.
아, 이십사 번.
저쪽 정도 서면은 저 뒤에 있는 먼 산까지도 다 바라보이는.
어,
네. 자, 차가 아니라 걸어서 올라가시는 둘레길 시작점이에요.
어, 여기 자작나무 그룹 쫙, 자작나무 숲이구나.
자작나무 숲. 네.
어.
이게 기존에 있던 산을 도로를 낸 게 아니고 숲에 있는 모든 나무를 일부러 심었어요, 다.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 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나무가 심어져 있죠.
음. 와, 그 나무도 나무지만 여기서 보는 느낌이 또, 어.
네. 이게 두메향기가 최초의 산나물 테마파크였기 때문에 이 산을 둘러싸고 스무 가지 이상의 그 산나물들이 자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년마다 봄이 되면 저희 우리 계약자분들이 오셔서 가족분들하고 산나물 캐서 가시고, 아래 보시면 우리 야자 매트 있잖아요.
음. 네네.
야자 매트 맨발로 걸어 다니시기 좋으시게 아, 이렇게 깔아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정자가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우리 메인 정자 세 번째 정자로 가서 잠깐 내리도록 할게요. 저희 방송에 자주 나온 정자잖아요.
우리 엄마 이름이 정자인데.
아,
<laughs> 야, 이거 올 때마다 새롭네요.
예, 여기는 사계절 내내 새로운 모습을 늘 볼 수가 있고, 한, 한 달만 뒤에 보시면 여기 또 이제 가을 정취를 보실 수가 있잖아요.
어.
그리고 저희가 건축을 계속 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올 때마다 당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음. 옛날에 하나도 없죠. 하나에 저거 하나 있었는데.
아,
와.
저 아래, 오른쪽이 일 단지고요. 저 왼쪽에 토목 열한 개 아까 보셨던데 그 위쪽에 저희가 이제 만 이천 평에 백십일 개 필지, 요번에 고객분들이 오시면 제가 이제 현장에서 제일 좋은 땅 위주로 먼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저 위에. 예. 음. 음. 아니, 우리 집이 저기 있다고 하면 우리 집 뒤에 이렇게 뒷동산이, 예.
네, 이 마당, 뒷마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그러니까.
네네. 한 시간 반 거리기 때문에 운동 삼아 움직이셔도 제일 좋은 딱 적당한 거리.
어. 야, 꿈꾸는 별장에 소개하는 요번에 여기는 이 딜, 이 뒤, 이 뭐야, 둘레길, 이게 어디 가도 이렇게 조성된 데는 없죠.
네.
그죠? 이게 큰 진짜 메리트라니까?
어, 전무후무하죠.
예.
앞으로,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아파트 삼만 세대, 오만 세대가 들어서는 장소에 가도 요 둘레길 삼만 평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어요.
음.
커뮤니티로.
아, 시원하다. 확실히 산.
요 라인으로 가장 윗단에서 한 칸씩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고요.
아, 여기가요? 아,
저기 소나무 있는 데까지 가서 아래 view 한번 보고, 네, 오도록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러면 이 단지에선 제일 높은?
높은 자리, 여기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는데 현재는 좀 많이 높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아, 높구나. 예.
이게 이제 십사 도 미만으로 다 전체를 낮춰서 단지 형성을 할 거예요. 저 뒤에 보시면 저 예봉산, 제일 먼 산 있죠.
예.
그 뒤로가 이제 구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울이 인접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만하셔도 되겠네.
네, 가시죠.
<laughs> 나는 계약서를 진짜 농담한 거예요. 여기가 어, 평당
삼십오만 원.
백삼십오만 원.
네.
저쪽 앞동네는 시세가 훨씬 이백 넘어가고, 이게 몇 년 전이었죠? 그때가 이백십만 원에 거래가 됐었던.
한 오 년 전만 해도, 예, 그 정도 거래를 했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자, 우선 가서 진짜 계약이 몇 필지나 몇 사람이 했는지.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어, 와, 달라.
뭐해?
아, 우리 손님들하고 약속을 해서 이거 일 단지, <laughs> 아, 이 단지, 이 단지.
개인정보인데 그걸
아, 예, 요러, 요렇게 이렇게 훑어만 드리려고. 벌써 사십 필지를 다 팔았냐고 그래서.
승질 내시는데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안 해, 안 해. 아, 아니.
아, 지금 여기, 여기 대표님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하고.
그게 개인정보가 하나라도 노출돼서 신고해버리면 큰일 난다고, 이게.
아, 그, 그, 아, 그래, 그렇죠. 당연히.
개인정보라.
응. 피디님 보세요. 사십 필지 다 저희 그 분양기에서 다 쓴 거예요.
어,
안에 내용도 다 썼어요.
어, 지금 다 도장 이렇게.
예. 아, 무슨 도장.
지금, 아, 저기, 저 대표님이 막 뭐라 하니까 지금 여기 지금 부장님까지 지금 쫄아가지고 지금.
<laughs> 여기 다 도장 있잖아요. <laughs> 아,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 내용은 찍지 마시고, 예.
뭐야, 뭐야, 쟤도 확실하게 보여줘야죠, 그러면. 아, 안 찍게. 진짜.
뭐 다 이렇게 있잖아요. 내용들 보시면.
아니, 지금 저기 장 대표님이 저렇게까지 막 버럭버럭 하는데 지금 <laughs> 저도 불편하네요.
보시면, 아, 짧은 기간, 예.
아니, 그런, 저는 근데 진짜 이거 약간 제가 좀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 눈으로 봐야 제가 좀 믿어, 믿어요.
아니,
음.
피디님이 저희 같은 업체들 많이 보니까 삼십, 세 달, 세 달 만에 사십 필지 파는 게 쉽지 않은 걸 아시잖아요.
네. 말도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자고 하시는 건데, 그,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죠. 예.
일단 가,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그, 잘 정리해.
네.
어, 잘 봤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약간 의심해서.
<laughs> 뭐 의심을 해요.
아, <laughs> 아니, 이제는 의심이 없어요. 지금 백 퍼센트.
예.
어. 좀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어, 악수 한잔 하고 가시.
아, 예. 아이고, 아까 내, 내가 놀랬어. 이제 막 버럭버럭 해갖고.
아, 사장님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닙니다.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스타일이.
좋게 봐주셔서. 예.
사장님이랑 저랑 갑자기인데.
예, 갑장이에요, 갑장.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유.
예, 예.